Quinn Cook, 미국 동부의 작은 메릴랜드 주 안에 농구 동네라고 불리우는 프린스 조지 카운티에서 자란 그는 디엠브이, 디씨, 메릴랜드, 버지니아 출신의 스타가 되었습니다. 저도 이 동네에서 오래 살아서 같이 퀸쿡이랑 농구를 좀 했었는 대우는 아니고 아쉽게도 제가 농구하던 고등학교는 퀸쿡과는 아주 다른 리그여서 마주칠 기회가 없었습니다. 퀸쿡은 농구 명문학교 디메타 캐톨릭 스쿨에서 뛰다가 고삼 때는 오크힐 아카데미로 전학을 갔죠.
Do you like cookies?
고등학교 졸업 후에는 듀크에 들어가서 엔씨더블유에이 우승까지 이끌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퀸쿡이 하루아침에 nba 챔피언이 되지 않았습니다. 여러 팀들을 옮기면서 G리그에서 계속 자신을 믿으며 기회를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커리의 부상으로 기회를 얻어 당당히 자신의 value를 입증한 선수입니다. 플레이오프를 보다가 퀸쿡이 포틀랜드의 센터 콜린스를 상대로 엄청난 무브를 하더라고요.
Do you like cookies?
너무 순식간에 지나가서 뭘 한 건지도 모르는 분들이 계실까봐 댓츠터프티비가 퀸쿡의 무브를 분석하고 크게 세 파트로 나눠서 준비해봤습니다. 절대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동작들은 아니지만 이 무브들을 마스터하시면 여러분들도 최소 친구들 사이에서 technician 혹은 ball handler로 불리실 수 있습니다.
Do you like cookies?
아니면 tough guy 정도? Hey, what's up, ballers? 댓츠터프티비의 지민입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께 유월달 한 달 동안 challenge를 드리려고 합니다. I don't know if you can handle this, yo. Can you? Can you? 농담이고요. 그 유월달 challenge가 뭐냐면 제가 이번 영상에서 breakdown하는 퀸쿡의 <laughs> 터프한 무브를 여러분께서 열심히 연습해 보시고 그 영상을 촬영해서 저에게 보내주시면 제가 그 영상을 여러분과 함께 리뷰하고 피드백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열심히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all that good stuff if you haven't done it. Let's go!
That's tough.
Float 드리블로 상대방과 거리를 좁힙니다. 자세를 낮추지 않고 공중에 뜨는 느낌으로 상대방과 거리를 좁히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수비수를 freeze할 수 있습니다. 거리가 좁혀진 후에는 순간적으로 몸을 낮추는 drop과 동시에 leg through를 하면서 돌파합니다. 두 번째 무브는 첫 번째 무브의 카운터 동작입니다. Drop을 한 후에 돌파하지 않고 무게중심을 반대로 가져와서 step side를 통해서 수비수와 거리를 벌리고 점프슛을 쏩니다. 이때 drop 동작을 하면서 진짜로 돌파하는 것처럼 하다가 격하게 체중을 이동하는 것이 키포인트입니다. 세 번째 무브는 두 번째 무브의 카운터 동작입니다. 두 번째 무브에서 이미 수비수와 거리가 벌어지고 수비수는 슛을 close out 하려고 반응하게 됩니다. 슛을 쏘는 자세에서 공을 잡지 않고 발을 뒤로 빼어 추진력을 받아서 돌파합니다. 이때 연습해야 할 동작은 공을 잡는 척하면서 잡지 않는 shot fake 모션과 얼굴을 들어서 하는 head fake 모션을 연습해야 합니다.
Yo, that's tough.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고비 들어갔어야 했나?